안녕하세요. 오늘 시월 이십이일 자, 비큐에이아이예요. 자, 주주님들 지금 이 비큐에이아이 관련해서 자, 중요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이거 제가 먼저 확인을 해보니까요. 너무 급한 내용이라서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한 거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셔서 정말 어떠한 내용인지 확인하시고 자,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고점 찍고 계속되는 하락에 정말 주주님들 많이 답답하시고 속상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비큐에이아이 관련해서요. 오늘 엄청난 상승 재료가 나왔어요. 이거 정말 시작도 안 한 재료인데요. 자, 어떠한 내용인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저점 찍고 쉽게 반등을 못하는 이런 모습에 주주님들 많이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물어보시는 게 대부분 여기에서 이거 손절을 해야 하냐, 이거 끝난 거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자, 중요한 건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떠한 결정을 하시는 것보다는요. 자, 일단 이 정보부터 확인을 해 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전혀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직 이거 상승 재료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요. 주주님들 지금부터라도 이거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내 눈으로 본 것만큼 정확한 건 없잖아요. 그쵸? 자, 어떠한 재료로 자, 상승세가 나오는지 이거 빠르게 파악하셔야 돼요. 확인하셔야 됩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비큐. 자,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말 야간 상관없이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비큐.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 자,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빠르게 받아보셔서 읽어보시고 충분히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주님들 이거 고민하실 때가 아니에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기사가 나갈지 정말 날짜까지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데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이거 안 보시면 많은 손해 보실 거예요. 자, 반드시 이 정보 아셔야 됩니다. 내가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 정말 빠르게 알고 있다라고 하면요. 자, 충분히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수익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쵸? 자, 중요한 건요. 이 비큐에이아이만의 정확한 이 핵심 내용과 상승 재료, 그리고 이 추가적인 전략까지 정말 꼼꼼하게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정말 빠르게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비큐. 자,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요, 이 정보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습니다. 나는 이거 정말 급하다, 이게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차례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지금 이거 기회를 잡으셔야 고점 탈출은 물론 수익까지 챙겨, 챙기실 수 있으세요. 자, 아직 시작도 안 한 이 상승 재료 무엇인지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이 정보 안에 다 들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비큐. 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많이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을 해주시면요, 채널이 많이 성장해서 더 힘들고 어려운 분들 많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급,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 자, 시월과 십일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제가 공유해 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칠 연상이라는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 자, 그리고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 힘드신 분들, 그리고 생활 자금이라든가 자녀 유학비, 뭐 결혼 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돈방석. 자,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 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 부서졌어요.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 자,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딱 세 줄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 이 급등 전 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돈방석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